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해주는 남자들 임정호입니다.
이해주는 남자들 홍준기. 이제 mRNA 백신이 무엇인가? 그냥 최대한 간단하게, 이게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렇죠. 요 그림 기억하십니까?
동그라미요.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안에 이제 요 바이러스의 유전 물질이 또 있겠죠. 그러면은 이 바이러스는 자기 껍데기에 되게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틴들을 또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 위험한 것도 있고 위험하지 않은 것도 있고 얘를 특정할 수 있는 것도 있고 특정할 수 없는 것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 두 개를 들어가지고 설명을 해보면은 노바백스는 합성 항원 백신이라고 나왔잖아요. 결국에는 합성 항원 백신에서 만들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요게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특정을 하면서도 백신으로서 우리 몸에 넣었을 때 위험하지 않은 프로틴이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노바백스는 이거를 직접 만들어가지고 넣어주는 건데 모더나나 화이자에서 만드는 mRNA 백신은 뭐를 얘기를 하냐면은 얘를 만들 수 있는 정보를 직접 넣는다는 거죠. 직접 제품을 넣어주느냐 아니면은 제품에 대한 정보를 주느냐, 이런 차이점이 있는 겁니다. 방금 전에 제가 M이라는 조그만 단어를 subscript로 이렇게 넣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메신저의 약자라고 보면 됩니다. 저번에 RNA는 뭐라 그랬죠? 포스트잇이라고 했어요. 포스트잇처럼 정보, 메시지를 장시간 갖고 있어서 제품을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게 mRNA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뉴스에서 RNA 백신, RNA 백신이라고 하지만 정확한 단어는 mRNA 백신을 얘기를 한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은 상식으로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바백스라는 거는 제품을 직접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제품을 엄청나게 드립다 많이 만들어가지고 넣어줘야 되는데 우리는 정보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 우리 몸에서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제품의 설계도를 넣어주면은 우리 몸에서 그거를 많이 만들면 되죠.
그렇죠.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포스트잇이라는 단어를 썼죠. 포스트잇 보통 어떻게 해요? 우리가 다 쓰면 구겨서 버리거나 찢어서 버립니다. 마찬가지예요. RNA도 우리가 제품을 어느 정도 만들고 나면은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냥 버리면 되는 거죠.
그렇죠. 분해가 금방 되죠.
영국에서 변종이 발견됐던 게?
엄밀히 말하면은 변이라고 하는데, 변종이라는 표현은 새로운 종의 바이러스가 나타난 건데 실제로 그렇게 다른 종이라고 칭할 만큼 변이된 부분이 많지 않다고 해요.
그렇죠. 네. 이게 사실 이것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영국에서 변이가 일어났다라고 확신을 할 수 없어요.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바이러스 유전체 변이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투자가 많이 되고 활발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항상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국에서 변이를 최초로 발견한 걸 수도 있어요. 이미 전 세계에는 이미 만연한 상태에서. 어쨌든 영국에서 이게 들어왔고 안 들어왔고 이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는 이 변이가 우리 몸에 실제로 엄청나게 유해하냐. 두 번째로는 지금 그러면은 만들어 놓은 백신이 있는데 이 백신으로 변이에 대해서 대응이 가능하냐, 이 두 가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조금 더 감염력이 높아졌다라고 합니다.
네.
감염력이 70%였나요?
네.
그런데 두 번째로 백신이 효과가 없지는 않다라는 게 지금 현재의 잠정적인 결론이고요. 절망스럽게도 지금 백신이 먹히지 않는다. 그래도 mRNA 백신 같은 경우에는 제조 과정이 결국에는 유전체가 이제 쫙 나오게 되면은 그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재조합을 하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바뀐 유전체에도 변이에 대응을 하기에 상대적으로 용이하다라는 거죠.
이제 제조하고 설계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기존의 다른 재래식 방법보다 훨씬 단축되어 있죠.
그래서 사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무엇보다 변이가 빠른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종류에는 mRNA 백신이 굉장히 효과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mRNA 백신이 정말로 나중에 이제 더더더더 상용화가 되고 더더더 발전이 되면요, 감기를 잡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그쵸.
너무 뇌피셜인가요?
<laughs> 근데 mRNA 백신이 정말 인류의 엄청난 반격인 거는 맞아요.
<laughs> 네.
이거는 굉장히 인간의 강력한 무기가 될 거예요.
단점은 우리 몸에서 분해가 이제 되는 건 좋은데 제품을 다 만들고 나면은 조금만 자기가 사용을 할 수 있는 주변 열이 있거나 에너지가 있으면 금방 이렇게 움츠러들거나 아니면 연약해가지고 뽁 떨어지거나 그렇게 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얘네가 우리도 유산균을 먹을 때 장까지 살아서 가는 캡슐 유산균 이런 거 먹잖아요. 그것처럼 얘네도 유통 과정에서 저온을 유지를 할 필요가 있고요. 그런 뭔가 캡슐 같은 게 필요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그런 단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안전한가요? 라고 물어본다면은 모두가 다 아무 일도 없을 수는 없죠. 임상 3상을 결과를 보게 되면은 뭐 백신을 맞고 난 뒤에 28일 정도 지난 다음에 보면은 95% 정도의 성공률을 보였다라고 하는데, 그 정도의 성공률을 가지고 있으면은 맞을만 하죠.
여기에서 3상을 되게 빨리 나왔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게 있는 게 대충대충 했구나, 아니면 뭔가 좀 구멍이 있겠구나, 트럼프의 압력이 있었겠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압력도 있었어요. 정치적인 압력도 있었고 세간의 압력도 있었지만 그걸로 인해 가지고 쓸데없는 허들이라든지 쓸데없는 행정적 절차가 이제 축소가 되면서 이것들이 이제 fast track을 타면서 빨라진 거지 실험을 대충 했거나 그렇지는 않고요. 오히려 사실은 원래 임상 실험자, 피실험자를 이제 모집을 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몇 달씩 걸리기도 하고 돈도 막 줘야 되고.
굉장히 어렵죠. 이제
근데 이거는 사실은 집 밖에만 나가면 잠깐 이리 좀 와보세요 하면 코로나 걸려있고 막 그러니까 찾는 게 너무 쉬웠던 거죠. 그러니까 임상 대상군도 엄청 많았고 실제로 이런 것들을 읽어보게 되면은 확실한 자료를 이게 다 나와 있고 모든 사람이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안정성이 이제 대비가 되어 있는 거고 단기적 안정성은 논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장기적 안정성까지 보고 들어갈 것이냐, 말이 안 되는 거죠.
장기적 안정성을 보려면 5년, 10년, 20년을 봐도 부족해요. 그때까지 계속해가지고 거리두기 하면서 백신 안 맞을 수가 없잖아요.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한 제대로 된 백신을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사람들이 맞아가지고 집단 면역을 형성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백신에 대한 상황은 매일매일 바뀔 것 같아요. 저희도 아마 추가적인 내용이 나오면 조금 더 재밌는 내용, 이제 유용한 내용 취합해가지고 동영상을 또 만들게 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 항상 몸 조심하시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안녕.
Can't wait till I'm back up on my feet again. Won't be so hard to love. And we my window show.